하나, 둘, 셋, 넷, 인싸가족! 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!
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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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, 아까 컵이 공중에 떠 있던데 이거 꿈 아니지?
어,
이거 진짜 맞지?
어, 맞아.
어, 그, 그, 어, 어떻게 한 거야?
나도 잘 모르겠어. 이 목걸이 때문인가?
어? 이 목걸이? 어, 아까 이 목걸이에서 빛이 나던데 이, 이거 어디서 난 거야?
넌 아까 못 봤지만 어떤 할아버지가 주셨어.
어? 할아버지? 어, 진짜 그 할아버지가 있었던 거야?
어, 그리고 나보고 선택받은 소녀라고 하셨어.
뭐? 선택받은 소녀? 헐, 대박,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지? 저기 누나! 아, 아니, 선택받은 소녀님, 저 소원이 있는데요. 저 하늘을 좀 날게 해주시면 안 돼요?
어?
저 하늘을 날고 싶어서. 저 딱 한 번만, 한 번만 하늘을 날고 싶어서요.
아, 알겠어. 이봉두, 눈 감고 집중해.
응.
자, 봉두가 하늘을 날 수 있게 날개를 주세요, 제발! 어! 생겼다!
어? 어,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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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날개가 생겼어!
어, 좋아. 자, 봉두가 이제 하늘 날 수 있게 해주세요. 제발, 제발! 어, 어, 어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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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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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머리가 너무 커서 날 수 없다는데?
아? 뭐라고? 뭐야? 내 날개 어딨어? 내 날... 아, 진짜 거짓말한 거야?
치킨 배달이요.
어? 치킨?
너 닭 날개도 먹어. 나 닭다리 먹을 거니까. <laughs>
아니 진짜, 아니 치킨 누가 시켰는데?
아까 아빠가 먹으라고 시켜주신다고 했어.
아니 도대체 날개 어디 가냐? 하늘을 날고 싶다고!
치킨 안 먹을 거야?
먹을 거야. 맛있겠다. <laughs> 치킨!
인사. 음, 맛있다.
음, 너무 맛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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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아, 맞다. 근데 누나, 이렇게 지금 신기한 일이 생겼는데 치킨이 입에 들어가?
응? 이봉두, 너 입에 있는 치킨이나 다 먹고 말해.
근데 누나, 이 목걸이 아까 그 할아버지가 주셨다고 했지?
응? 응.
그럼 우리 그 할아버지를 찾아가 보자.
어? 아, 그래. 내가 아까 할아버지 짐 들어줘서 사시는 곳을 알아.
어?
가보자.
어? 나 이거 한, 한 입만 먹고.
빨리 와!
아, 잠깐만, 한 입만. 너무 맛있는데. 아, 진짜, 아, 기다려!
인사. 아, 뭐야, 여기가 맞는데.
아이, 뭐야. 또 똑같은 곳이잖아. 누나, 나 힘들어. 나 도저히 못 가겠어.
아, 뭐지? 진짜 여기가 맞는데.
누나, 어? 생각난다. 생각나.
뭐? 어, 어딘지 생각나?
집에 있는 치킨이 생각나. 아, 나, 나 너무 배고파. 나 치킨 먹으러 갈래. 나 치킨 먹으러 갈 거야.
아, 이봉두 어디가? 아, 진짜 여기 맞단 말이야!
누구 찾아요?
네, 어떤 할아버지를 찾고 있는데. 어? 할아버지!
나를 찾고 있었군요. 그 목걸이도 참 잘 어울리네요.
할아버지는 누구세요? 그리고 이 목걸이는 대체 뭐고?
많이 놀랐겠네요. 그 목걸이는 엄청난 마법의 힘이 있는 목걸이에요.
마법의 힘이요?
그래요. 그 마법의 목걸이는 이백 년 동안 잠들어 있던 목걸이에요. 선택받은 자만이 그 마법의 목걸이를 깨워 마법의 힘을 얻을 수 있어요.
그럼 제가...
그래요. 당신은 선택받은 소녀입니다.
헐!
앞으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수많은 요괴들이 습격할 거예요.
요괴요?
요괴가 오기 전에 그 마법의 목걸이랑 하나가 되어야 해요.
하나가 되라고요?
맞아요. 이제는 그 마법의 목걸이와 함께 이 세상을 구해야 합니다. 선택받은 마법 태권 소녀 봉자.
마법 태권도라. 아, 그럼 제가 어떻게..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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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어디 가셨지? 아, 또 어디 가신 거야? 인사. 마법 태권도... 요괴? 아, 그런 게 어딨어. 어? 뭐지?
으아! 누나 살려줘!
어? 이거 이봉두 목소리인데?
으아! 누나 살려줘! 살려줘!
이 목걸이에서 들리는 거였구나. 이 목걸이가 알려주는 건가? 안 되겠다. 빨리 가보자. 이봉두! 이봉두 괜찮아?
으아! 누나!
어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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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!
어? 뭐야, 저건! 어, 뭐, 뭐가 어떻게 된 거야?
아,
진짜 요괴가 나타났다고?
아, 뭐, 뭐, 요, 요게? 아이, 됐고. 아, 나 어떻게, 어떻게 무서워.
걱정하지 마, 이봉두. 누나가 지켜줄게.
아, 누나! 아, 누나 위험해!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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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아!
아, 누나! 아, 괜찮아?
아, 괜찮아! 야! 아! 아! 아!
아, 누나!
아! 아! 으, 숨 쉴 수가 없어! 으, 아!
아, 뭐야? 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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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머리가... 아, 누나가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?
사람들을 괴롭히는 사악한 요괴야. 지금부터 마법 태권의 힘으로 널 처단한다. 야! 야! 야!
뭐야, 누나 엄청 세잖아!
어, 뭐지?
아, 아, 왜, 왜, 왜 나한테 와? 아, 저리 가! 아, 무서워! 아, 안 돼!
어이, 좀비 요괴! 나 아직 안 끝났는데?
아, 누나!
야! 야! 간다! 청룡의 발차기! 야! 간다! 청룡의 앞차기! 야! 야! 청룡의 돌려차기다! 야! 어? 사라졌다.
누나!
이봉두, 괜찮아?
어, 괜찮아. 아, 누나는 괜찮아?
난 괜찮아.
아니, 근데 아까 쓴 기술들은 다 뭐야? 어떻게 한 거야? 어, 진짜 대박이다.
나도 잘 모르겠어. 이 목걸이가 도와준 것 같아.
대단하구나. 역시 선택받은 소녀, 마법 태권 소녀구나.
어? 할아버지?
이제 목걸이와 하나가 되었구나. 마법 태권 소녀, 이 세상의 나쁜 요괴들을 처단하렴.
네, 할아버지. 아니, 스승님.
뭐야, 목소리가 이 목걸이에서 나는 거야? 저기, 할아버지! 할아버지, 아니, 아니, 스승님! 스승님! 여기 그 마법 태권소녀 말고 마법 태권 보이도 있는데 저는 어떠세요? 에? 대답해주세요! 네? 스승님! 스승님 대답 좀 해주세요. 왜 말을 안 하세요? 아, 진짜 저도 잘할 수 있다니까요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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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아, 누나는 목걸이에서 소리가 나고 나는 배에서 소리가 나네. 아우, 배고파. 안 되겠다. 아까 남은 치킨 먹어야겠다. <laughs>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